강하다라는 말을 실감나게 하는 분이십니다. 겉보기에는 여리여리하신데요. 잘못된 교육을 바로잡기 위해 오랜 시간 동안 활동해 오셨고 서울교육청과 교육부, 용산 대통령 집무실, 국가교육위원회 앞에서 추운 겨울에도 끊임없는 피켓 시위로 바른 교육을 원하는 학부모들의 열정을 온몸으로 대변해 주신 분이십니다. 중요한 주제임에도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2시간 강의를 20분 만에 전하셔야 하는데 네, 우리 모두 집중해서 귀담아 잘 드려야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너무 이렇게 과분하게 소개를 해주셔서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제 성혁명 교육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포괄적 성교육이잖아요. 이제 포괄적 성교육으로 준비된 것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포괄적 성교육 내용은 아까 이제 길원평 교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는 좀 캡처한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직접 보시려면 서울시립 아하청소년 성문화센터 자료실에 가면은 이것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네스코는 이제 국제연합 교육과학문화기구이기 때문에 우리 학부모들이나 모든 시민들이 아, 너무 좋은 교육 아닐까 이렇게 오해하기 쉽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5세, 8세면은 유치원생인데 이제 이렇게 아이들에게 하고 있고, 이 초등생에게 이런 거를 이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제 화면을 잘 <laughs> 보셔야 됩니다. 빠른 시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자위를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게 부산이라고 돼 있는 PPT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네, USB에서 부산으로 제일 처음에 보내드린 PPT가 아니고요. 시간이 너무 작아서 PPT를 좀 장수를 줄였거든요. 부산, 제가 USB에 있는 부산으로 돼 있는 거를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돌리면 되죠.
네. 이제 성혁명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혁명이라는 건 사실 저도 몇 년 전에서야 알았는데 대다수 국민들은 잘 모릅니다. 동성애, 성전환, 유아 및 청소년 성행위, 낙태 등을 법적으로 정당화하고 반대 의견 표시를 혐오 표현으로 금지시키는 성독재 혁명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유네스코에서 제시한 성교육이고요. 좀 지나갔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임신하는 것이 성기가 지속해 사정하는 성관계 결과로 된다. 너네가 이렇게 해서 태어났어. 이렇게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초등생에게 이렇게 애무 성적 접촉까지, 그리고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이죠. 유아 아동 청소년기에 자위 시작한다는 것이 그대로 나와 있고요. 이제 고등학생에게 성행위 하는 것이 즐거워야 된다. 고등학생이 이런 거 가르치는 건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유네스코 자료는 아니고 미국의 학부모 단체들이 이제 폭로하는 기자회견에서 나오는 겁니다. 항문 성교, 구강 성교가 정상이라고 교육하고 있고요. 동성애, 양성애, 트랜스젠더에 대해서 탐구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시각적인 포르노와 글로 쓰여진 포르노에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을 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시각적인 포르노, 글로 쓰여진 포르노가 어떤 것을 말하는지 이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포괄적 성교육의 배후단체가 세계적 낙태 클리닉인 플랜 페런트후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낙태업체가 학교 성교육 때 10살 학생들에게 가르친다는 성교육 교과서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루이지애나주는 낙태업체가 학교 성교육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2014년도에 만들었습니다. 지금 자위 성관계 모습 나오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안전한가 한번 보겠습니다. 교과서 속에 아까 주희 교수님께서 sexuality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젠더, sexuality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중학교 보건에. Sexuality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생활입니다. 성생활. 그리고 이제 성적 자기결정권이 이렇게 나와 있죠. 타인의 간섭 없이 자신의 성과 관련된 행동이나 결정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권리라고 중학도덕 교과서입니다. 네이버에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성적 자기결정권 검색하면 상대방을 선택해 성관계를 가질 수 있는 권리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성적 행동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하고 싶은지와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다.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면 성관계해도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성교제 시 성적 자기결정권 행사의 기준, 상대방과 친밀한가, 상대방의 의견을 배려했는가.
우리나라는 미성년자에게 술, 담배 판매하면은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데 어떻게 성관계는 이렇게 중학교 1학년 아이들에게 해도 된다고 가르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5학년 아이들 교과서입니다. 보건. 이렇게 4단계로 그 발기에 대해서 그려놨는데 학부모들이 하도 항의하니까 2단계로 줄여놨습니다. 요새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6학년에 가면 여성 성기입니다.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부모들이 하도 항의하니까 흑백으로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삽입 그림을 너무 좋아합니다. 이 사람들. 꼭 넣었는데 이제 항의하니까 삽입 그림만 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지금 현재 쓰는 교과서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피임법 교육시키고 있고요. 집에사정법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나와 있고 콘돔이 좋은 5가지 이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도한 피임 교육입니다. 먹는 피임약 복용 방법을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느 이번에 6학년 졸업한 학부모님이 이런 거 전혀 모르고 계시다가 제가 잠깐 알려드리니까 이거를 이제 캡처해서 보내드렸더니 교과서를 받아놓으셨더라고요. 중학교 1학년 교과서. 당장 가서 펼쳐보시고 이게 딱 있으면서 밑에 내가 피임을 한다면 어느 방법을 할 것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 부모님이 깜짝 놀라셔가지고 내가 우리 아이 중학교 보내야 되겠냐 이런 의문을 표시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콘돔 사용법 너무나 자세하게 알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쓰는 교과서입니다. 중학교 1학년 학생에게 이렇게 성기삽입 그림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성기삽입을 엄청 좋아하죠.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너무 무안해가지고 엎드려서 책 선생님 설명을 안 듣고 교과서를 안 보니까 선생님이 꼭 봐야 된다고 고개 들고 똑바로 보라고 하도 그러니까 이 아이가 집에 와서 엄마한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엄마가 이제 너무 깜짝 놀라서 학교에 전화를 했더니 선생님이 교과서에 나와 있어서 우리는 가르쳐야 됩니다. 어머니 자꾸 그러시면 어머니 교권 침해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교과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엄마들이, 학부모들이 이번에 정말 엄청 욕도 먹었습니다. 우리 편인데도 어떻게 그렇게 학부모들이 공청회장에 그렇게 과격하냐. 그 말씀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입니다. 엄마들은 이걸 알기 때문에 과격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아이 지키기 위해서. 고등학생에게 교복 입은 아이들 피임이 필요한 상황이랍니다. 성관계 안 하는 것이 좋다는 교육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진짜 가르쳐야 될 건 또 안 가르칩니다. 에이즈의 주 원인이 동성 간의 성접촉, 남성 동성애자들의 성관계인데 그거는 안 가르치고 이 감염된 사람과의 성접촉 그림 보십시오. 남자, 여자 그려놨습니다. 동성애가 가장 큰 문제인 거 전혀 안 가르칩니다.
그러면 이제 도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학교의 도서관, 그 다음에 도립도서관, 시립 도서관입니다. 이제 여성가족부에서 어린이 책 교육문화 사업을 하는데 나다움 찾도록 하겠다. 나다움 어린이 책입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추천을 했기 때문에 대다수 학교, 특히 이제 초등학교의 도서실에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공립도서관에 있습니다. 엄마 인권 선언입니다. 1학년부터 4학년인데 원하는 대로 사랑할 수 있는 권리, 원할 때 아이를 가질 수 있는 권리가 있다면서 두 여성 커플이 아이들을 돌보는 그림을 제시하고 있고요. 아빠 인권 선언. 다음 원하는 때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남성 커플하고 아이들로 구성된 가족 모습을 제시하고요. 다음 딸 인권 선언. 다음 남자든 여자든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면서 여자아이들 사랑하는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들 인권 선언, 이제 마찬가지로 남자아이들끼리. 네, 그 다음 책은 자꾸 마음이 끌린다면은 3세 이상입니다. 유치원 아이들 대상입니다. 아주 비슷한 사람들이 사랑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남자 둘이나 여자 둘이라고 하면서 사랑에 빠진 두 남성, 두 여성 커플 그림 보여주는데 여성 커플은 이제 상체를 벌거벗었고요. 다음. 이렇게 노골적인 성기 그림과 설명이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림과 함께. 그리고 이제 성기 삽입 그림 되어 있습니다. 유치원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네, 다음. 그 다음에는 이제 아기는 어떻게 태어날까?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엄청난 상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용 연령이 3세 이상인데요. 이제 그림 보면 여기 이제 노골적인 성기 삽입 그림 돼 있고요. 다음. 이런 문장이 돼 있습니다. 네, 다음. 네, 다음. 이제 다음은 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놀랍고도 진실한 이야기. 비슷한 제목의 책이 있는데 우리가 책 표지를 잘 보시고 그다음 이제 저자나 출판사를 보셔야 됩니다. 사용 연령이 6세 이상이고요. 다음. 여기도 또 이렇게 성기삽입 그림 있고, 그다음 문장이 또 아까 그 문장으로 된 글로 된 포르노 말씀드렸죠. 이겁니다. 네, 다음. 다음. 네, 다음은 사춘기 내 몸 사용 설명서는 이제 초등 1학년부터 6학년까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림이나 사진보다는 글이 많습니다. 다음. 네, 키스가 당장 가능하다. 행복 호르몬이 왈칵왈칵 쏟아져 나온답니다. 다음. 섹스를 하면 우리 몸에서 행복 호르몬이 나온다. 다음.
네 음경이 아직 성장 중이니까 작은 크기 콘돔 인터넷이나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다. 이건 이제 외국 번역책이지만 어떻게 이것을 초등학교 어린이들에게 추천을 하는지 정말 여성가족부 그래서 해체돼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다음. 예, 자위를 이렇게 또 예찬을 합니다. 행복 호르몬이 칼칼 나온다. 네 몸을 탐구해라. 다음. 이 오르가슴이라는 말은 그 인터넷 기사에 댓글로도 올라가지 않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걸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다음. 예, 이렇게 이제 사진도 아이들끼리 이렇게 키스하는 장면도 이제 사진도 넣어놨고요. 다음. 다음은 이제 엄청 민망한 사춘기 성교육. 제목은 다른데 내용은 똑같습니다. 사춘기 때 꼭 필요한 성교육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나다운 책은 아닙니다. 3학년부터 6학년 추천이고요. 다음. 이거 이제 그림을 제가 이제 둘 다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내 몸의 아랫동네라면서 외부 생식기를 자세한 설명을 합니다. 그 옆에 학교 이름을 넣어놨습니다. 서울에 있는 학교 몇몇 골라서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2020년에 그 도서관도 제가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스에 관한 작은 강의라고 하면서 키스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면서 여자아이 두 명 그려놨고요. 다음. 나 자신과 섹스하는 법, 이제 자위죠. 아래에 나와 있는 팁들을 활용하면 더 즐겁게 자위행위를 할 수 있답니다. 다음. 개념 정리를 이런 거를 다 자세히 설명을 해놨어요. 이걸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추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네, 이렇게 다음. 네, 다음. 이제 안전한 섹스를 해야 되겠죠. 임신 안 되고 성병 걸리면 안 되니까 그 방법을 또 설명을 합니다. 콘돔을 끼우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야. 바나나나 오이 아니면 자신의 성기를 사용해서 집에서 연습해 볼 수도 있지. 이렇게 해놨고요. 그래서 그때 어느 고등학교인지에서 선생님이 콘돔 씌우기 실습한다고 애들에게 바나나 사오라고 했다가 학부모들이 난리치니까 철회는 했는데 학부모들 비난을 하더라고. 이거 교육 필요한데 학부모들 왜 이거 못하게 하느냐. 그 선생님이 그런 식으로 발언한 걸 기사에서 봤습니다. 다음. 그러면 이런 포괄적 성교육에 대해서 해외 학부모들이 어떤가. 모르는 분들은 해외 학부모들 다 찬성하는 줄 알 겁니다. 저도 몇 년 전까지 그랬어요. 아, 그러면 요새 이렇게 가르쳐야 되나? 내가 잘못된 생각인가? 그랬는데 아니더라고요. 우리나라 학부모들만 고집해서 반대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독일입니다. 학교 내 조기 성애화와 젠더 이데올로기에 저항하는 독일의 대표적인 시민단체 모두를 위한 데모의 집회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학부모의 교육 권리를 존중하라, 세뇌 성교육을 중단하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행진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헝가리나 칠레도 조기 성애화 교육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성교육은 가정교육의 범주입니다, 사실. 그래서 독일 연방헌법재판소는 2007년 부모와 국가의 공동교육 과제를 명시하면서도 성교육 분야에서 부모의 교육 권리에 우선권을 부여했고요. 2021년 헝가리는 반소아성애법 통해 동성애자 운동가들이 18세 이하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조기성애화를 교육하는 걸 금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동성애 운동가들이 학교 성교육에 많이 들어가 있죠. 다음 2021년 칠레 헌법재판소도 성교육과 관련해 자녀의 교육 방식을 결정할 수 있는 부모의 권리를 보호하는 판결을 했습니다. 다음.
네, 다음. 네, 그래서 온타리오 학부모들 성교육 등교 거부 운동 우리도 하고 싶죠. 네, 다음. 이제 샌디에고 학부모들 시각적 성교육을 반대한다. 그래서 too much too soon, 너무 많이 가르친다, 너무 일찍 가르친다. 이런 학부모들의 그런 반대 활동 사진입니다. 다음. 네, 캘리포니아 학부모들도 초등학교 새로운 성교육 반대한다. 젠더 정체성, 그다음에 피임 위주의 교육, HIV 옹호 교육 이런 거 반대합니다. 다음. 네. 그래서 2003년 헤리티지 재단 연구 결과입니다. 조기 성관계와 다수의 성적 파트너를 갖는 것이 여성에게 주는 해로운 결과 연구. 성관계 시작 연령이 빨라질수록 생애 성적 파트너 숫자 증가하고 성병에 걸릴 확률 증가, 혼외 임신과 육아 확률 증가, 미혼모 될 확률 증가, 엄마와 자녀의 빈곤율 증가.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익혀서 국민들에게 많이 알려야 될 것입니다. 다음. 예, 그리고 이제 플로리다 주지사가 초등생 LGBT 교육 금지 법안에 서명을 했습니다. 작년 4월 3일 기사입니다. 네, 다음. 이제 텍사스주는 이제 2024년 1월 12일 기사입니다. 초중등학교 내 아까보다 이렇게 나이가 더 넓혀졌죠. 동성애 교육 금지를 추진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그동안 교육과정에 관련해서 많은 집회와 또 세미나 그리고 피켓 시위, 많은 그런 항의전화, 의견 제출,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교육과정이 좋은 방향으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제 앞으로 남아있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아직 남아있는 거, 그거 좀 이제 성혁명 관련해서 아직 남아있는 걸 더 빼라. 그 다음에 이것을 지켜라. 교육과정 개정된 내용을 지켜서 우리 아이 성교육을 시켜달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렇게 전국의 시도교육청 앞, 그리고 또 교육부, 그리고 대통령실 앞 이런 데서 이렇게 피켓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네, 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한두 달은 매일 이제 월화수목금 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지나면 일주일에 2번, 3번 이렇게 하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 받으셨죠? 그래서 이 내용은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요약문이고요. 그리고 24페이지짜리 원문도 있는데 그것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요약을 해보면 아까 이제 길원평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교육과정에 남아있는 성혁명 용어들, 다양성, 사회, 문화적 성, 성인지, 감수성 등을 근거로 동성애, 성전환, 조기성애와 낙태 등을 정당하거나 이를 반대하지 못하게 하는 소위 성혁명 차별금지법 교육 내용을 다음.
네, 다음 넘겨주세요. 교과서에 포함시키거나 실제 교육 현장에서 발생하게 하는 경우 이에 대하여 책임 있는 공무원들이나 교사들은 모두 국교위 의결과 2022 개정 교육과정 위반 행위를 한 것이 되어 문책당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 앞 같은 경우는 이제 매일 이제 한 달 정도는 매일 하다가 지금 이제 두 번 정도 하는데 이 전단지를 교육청 직원들 점심 먹고 들어갈 때 이렇게 나눠줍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많이 받는데 가끔 가다가 안 받는 사람이 있어요. 얼굴이 이제 표정이 안 좋으면서 성혁명 세력인 것 같습니다. 그분들에게는 뒤통수에 대고 소리를 쳐줍니다. 문책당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잘 받아주시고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시긴 하는데 사실은 근데 서울시 교육청이 전국에서 성혁명 세력이 제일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것은 아까 길원평 교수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그런 활동들이 정말 필요하고 정말 우리가 힘을 합치면 우리 아이들을 잘 지켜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부산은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잘 하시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참 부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 다른 지역에 아직 하고 있지 않은 곳에서도 이런 거를 이제 하시라고 좀 알려드리고 하나 좀 이제 혹시 유튜브 보시는 분 중에 다른 지역 분들이 보실까봐 제가 말씀드리면 지금 어느 시에서 교육청에서 보건교사들을 모아서 연수를 시키는데 그 안에 성교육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대로라면 그 성교육에 관해서 교사 연수를 시킬 때 2022 개정 교육과정에 바뀐 부분, 성혁명 내용은 빠지고 빼고 교육시켜야 한다는 내용을 넣어야 되잖아요. 교사 연수에. 그런데 어느 교육청에서 전혀 모르고 있답니다. 이게 이제 교육자치이기 때문에 교육부에서 이렇게 했다고 해서 다 받아들여서 하는 게 아니라 또 그냥 각자 교육청 나름대로 그걸 버티고 있는 그런 교육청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 다른 지역의 분들 같은 경우 혹시 이제 유튜브 보시면 지금 현재 그런 교사 연수를 시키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곳에 전화하셔서 교사 연수 이거 2020 개정 교육과정대로 시켜달라. 그렇지 않으면 교사가 이거 교육과정 위반하면 교사 문책당할 수 있는데 교육청이 그거 책임질 거냐. 그러면서 이제 이거 메일로도 보낼 수 있거든요. 직접 찾아가서 면담하면서 이걸 제출을 하고 교육과정 꼭 지켜달라 하면서 그리고 이제 면담 신청, 그리고 이제 학부모들이 그 앞에서, 그래서 이제 피켓 시위가 중요한 겁니다. 피켓 시위 하고 있는 곳은 계속 이거를 받았거든요. 그 공무원들이. 그래서 이제 자기네 잘 알고 있다. 그리고 교육청 안이 막 난리 난 곳이 많습니다. 계속 이제 피켓 시위 계속하고, 그리고 또 전단지, 또 교과서 전단지도 많이 뿌리고 그런 상황입니다. 네, 다음. 네, 정말 우리 교육계에서 우리 아이 망치는 성혁명 차별금지법 내용이 완전히 삭제될 때까지 학부모 국민들이 강력 투쟁과 저항은 계속 될 것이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린나래 학부모